대학 수학 능력 시험 문제집, 사회탐구.
웬일이야, 나 육 년 전에 쳤는데? 아니, 펜은 또 요거 써야 된단 말이야. 지금 삼십일 분 되지 않았습니까?
아, 네.
<laughs> 어, 긴장.
<laughs> 이찬원 씨만 위한 공간이니까 편하게 네, 보시면 됩니다.
음. 네네. 떠들면서 싶으니까. 아, 옳은 것은 무조건 이걸 해. 옳은 것은 혹시 아니면 아닌 것. 삼 번으로 찍겠어. 망했어요. 망했. 뭐지?
사탐을 잘 하신다고.
네.
이천십일 학년도 연역. 네.
우와, 이게
아, 네.
와, 대박이다. 된다.
정확히 삼십이 분부터 공간이, 아, 그럼요.
프로 되죠?
네.
원래 현장에선 절대 떠들면 안 되는데.
시작하겠습니다.
오케이. 어떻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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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. 뭐 틀린 것을 이걸 봐야 돼.
땡.
오케이. 나머지는 다 했어요. 망했어요. 아, 일단 마지막에 한 여섯, 일곱. 이제 유튜브를 계속해서 하다 보니까 <laughs> 들어와지고 있는 것 같아요. 어, 오늘은 사실 뭔가 미션을 주시겠죠? 뭐 미션을 주세요. <laughs> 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도 돌아온 또튜브 이찬원입니다. 반갑습니다. 처음엔 되게 어색했는데 이제 조금 점차 점차 좀 자연, 제가 뭘 하는지 모르는 상태에서 왔어요. 아마 매니저님께서 네,
예전에 지나가는 말로 한번 한 적이 있어요.
문제 못 풀었는데 큰일이네.
그러면 마지막 문제 풀 수 있는데 한번
등은 정답이 나타날 것이다. 이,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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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되게...
보낸 시간 드릴까요?
마지막 문제만 풀 수 있는 보내 시간?
네, 마지막 문제만.
오케이. 굉장히 어렵네. 이거 하나 푸는데 삼십 분 걸린다. 아, 어려워. 오케이.
네, 다 푸셨나요?
네, 다 풀었습니다.
네.
자, 이제 정답을 알려주시죠.
이제 채점을.